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SB 자봉데스크 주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0월 23일 어린이 꼼지락 환경봉사단에서 환경보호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 탄소 중립과 환경보호 중요성이 알려지면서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여주시의 어린이 봉사자들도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꼼지락 환경봉사단은 4세에서 7세의 연꽃 어린이집 아이들과 교사, 학부모로 구성되었고 약 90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활동은 소양천 일대를 걸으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과 소양천의 수질 정화에 도움을 주는 EM흙공 던지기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플로깅 활동 이외에도 5월부터 10월까지 매월 1회 환경교육, 양말목 만들기, 천연수세미 만들기 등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을 진행하였고 총 5회기 실시하였습니다. 연꽃 어린이집 김누리 원장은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 노력하고 일상생활에서도 꾸준히 환경보호 활동을 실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된 좋은 경험이었다. 앞으로도 아이들과 함께 환경보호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탄소 중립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환경보호 활동을 함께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10월 24일 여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센터 관리자와 통합자원봉사지원단이 함께 2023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 참여하였습니다. 코카콜라 여주공장에서 재난 대비를 위해 사업장 대규모 인적사고 대응과 수습 복구를 위한 모의훈련을 실시하여 효율적인 대응체제를 종합적으로 점검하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 센터에서는 관리자, 여주시 재향군인회, 강원도민회, 대한적십자 등 총 21명의 자원봉사자가 함께 참여해 사고 현장 복구를 위해 자원봉사자들은 각자 역할을 분담하여 실제 현장에 투입되는 모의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봉사자는 교육을 통해 봉사자 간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재정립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통합자원봉사지원단은 매년 재난현장 활동에 대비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교육을 이수하고 있으며 재난 발생 시 즉각 투입되어 현장 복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상 10월 27일 금요일 YSB 주간뉴스 구본걸 아나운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